KIA 타이거즈의 노련한 좌완 구원투수 김대유, 33가 중요한 승리에 기여했다. 6월 20일 2024 KBO 리그 LG 트윈스와의 홈경기에서 귀중한 홀드를 기록했다. 경기의 흐름이 바뀔 수 있는 위기 상황에 등판해 무사 2, 3루 핀치를 해결한 것. 이는 그의 이적 후 최고의 순간이었다. 0에서 2로 끌려가던 5회 말, 김도영이 디트릭 엔스를 상대로 첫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려 4에서 2로 역전. 캠 알드레드는 6회까지 2실점, 비자책으로 잘 던지다 7회 초 마운드를 장현식에게 넘겼다. 하지만 첫 타자 박동원에게 좌측 담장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허용하고 문보경의 좌전 안타. 구본혁의 좌중간 2루타로 무사 2, 3루 역전 위기에 직면했다. 박해민, 신민재, 홍창기, 문성주로 이어지는 좌타자들을 상대할 좌완은 단 한 명뿐이었다. 최지민과 곽도규는 휴식 중 8회 이상이 있는 이준영 대신 콜업된 33세 베테랑 김대유가 등판했다. 박해민을 3구 3진, 신민재 타석에선 포수 한준수가 3루 주자를 견제사. 신민재엔 고전 끝에 볼넷을 내줬지만 홍창기를 6구 만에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 위기 탈출. 김대유가 실패해 역전을 허용했다면 경기는 완전히 LG 쪽으로 기울었을 것. 8회 초 전상현이 오스틴에게 중월 2점 홈런을 맞아 역전을 허용했으나 8회 말 최형우와 나성범의 연속 홈런으로 재역전승. 중반 긴박한 순간 김대유의 홀드가 승리의 발판이 되었다. 최근 최지민, 곽도규 등 주요 좌완 불펜진의 부진으로 우려가 커지고 있었다. 위기 상황에서 멋진 홀드로 존재감을 과시했다. 젊은 좌완들이 잘하고 있는데 마침 휴식일이라 운 좋게 중요한 순간에 등판했어요. 내가 잘했다기보다 팀이 도와줬죠. 아웃카운트, 한준수의 3루 견제사, 잡아줘서 힘받아 좋은 결과 나왔어요. 운도 따랐고 이겨서 기쁩니다. 라고 전했다. 2022 시즌 후 FA 자격으로 LG 이적한 포수 박동원의 보상 선수였다. 2020에서 2021 시즌 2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과 47홀드를 기록했다. 좌완 릴리프로 불펜의 중심이 될 것으로 기대받았다. 41경기 등판했으나 2패 4홀드, 에라 5.11에 그쳤다. 좌완으로 불펜에 도움은 됐지만 기대에는 못 미쳤다. 올해는 존재감이 미미했다. .191까지 8경기 등판에 불과했다. 6이닝 동안 10안타, 2홈런와 4볼넷을 허용하며 8실점, 에라 12.00을 기록했다. 1군에 두 번 올라왔지만 24일 뿐이었다. 엔 최지민, 곽도규, 이준영이 있어 콜업이 쉽지 않았다. 이준영의 부상으로 기회가 생기자 올라와 중요한 활약을 펼쳤다. 친정 징크스도 극복했다. 작년엔 LG전에서 많이 부진했어요. LG를 의식해 힘이 들어갔죠.
작년 LG전엔 사구가 많았는데 모르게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젠 신경 안 쓰고 내려놨어요. 2군에서 욕심 버리는 법 배웠죠. 욕심 없이 던진 게 오히려 좋은 결과 냈어요. 라고 말했다. 작년 LG전 성적은 8경기 2홀드, 에라 8.44에 몸에 맞는 볼 3개. 친정 상대로 반등의 첫 홀드를 올린 점에 의미를 뒀다. 어린 불펜 투수들도 격려했다. 지금까지 잘해왔어요. 그래서 흔들려 보이는 거죠. 점수는 투수가 주지만 그렇다고 흔들리지 않았으면 해요. 어차피 평균은 나와요. 옆에서 많이 돕겠습니다. 현식이랑 서로 도와야 하고 함께해야 성적 난다고 얘기했어요. 오늘 처음으로 그 도움을 줬네요. 라며 웃었다. 김대유 선수의 홀드는 정말 멋있었어요. 그의 경험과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피칭은 정말 눈에 띄었어요. 특히 중요한 순간에 무사 2, 3루를 해결한 그의 모습은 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김대유 선수는 팀을 위한 진정한 리더입니다. 젊은 선수들에게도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그의 존재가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활약은 정말 기억에 남을 만했습니다. 그의 홀드는 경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김대유 선수의 복귀 후 첫 홀드를 보니 너무 기뻤습니다. 그의 피칭은 믿음직스럽고 팀에 안정감을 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요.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모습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전문성은 팀 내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김대유 선수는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무장해 있네요. 그의 피칭은 마치 예술가의 작품처럼 매번 새롭습니다. 팀에 대한 애정과 헌신을 보여주는 김대유 선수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의 모든 노력이 팀의 승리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홀드는 정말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존재감이 팀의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김대유 선수의 피칭을 보면 항상 감탄이 나오네요. 그는 팀에 있어서 필요한 인재이자 중심 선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대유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활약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그의 홀드는 팀에 큰 도움이 되었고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김대유 선수는 팀의 구원천사입니다. 매번 중요한 순간에 나서서 팀을 살려주는 그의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피칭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그의 안정감 넘치는 피칭으로 팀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 너무 멋졌어요. 김대유 선수의 활약을 보면 항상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는 팀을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그 모습이 팬으로서 뿌듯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리더십은 정말 멋졌습니다. 팀을 이끌어가는 그의 모습에 팬들 모두 감탄하고 있습니다. 김대유 선수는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피칭은 팀에 큰 자신감을 주며 이는 팀 전체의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활약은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그의 피칭은 팀을 위해 정말 중요한 요소였고 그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김대유 선수는 팀의 필승 선수입니다. 그의 피칭은 항상 믿음직스럽고 팀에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대유 선수의 리더십과 경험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노력과 피칭이 팀의 승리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피칭은 정말 탁월했습니다. 그의 경험과 실력이 결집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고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김대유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팀을 구원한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의 홀드가 없었다면 우리 팀이 이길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김대유 선수는 매번 경기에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그의 피칭에는 항상 믿음이 갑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피칭은 정말 굉장했어요. 그의 냉정한 모습이 우리 팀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김대유 선수는 팀의 중심 선수로서 항상 안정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의 활약을 보면 항상 자랑스러워요. 오늘 경기에서 김대유 선수가 보여준 홀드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그의 경험과 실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김대유 선수의 리더십은 팀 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 항상 감탄을 금치 못해요.